매일 춥네.
얘 왜 이래? 춘강아지. 진짜 왜 이래?
긴팔 입어야 되겠네.
얘 진짜 방금 왜 이런 거야? 그치? 엄마 봤어 방금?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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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이 왜요? 에너지를 주체할 수가 없어. 진짜 깜짝 놀랐어. 뭐가 왜요? <laughs> 어머! 왜, 왜, 왜? 왜 형아? 형아 왜? 형아 아무것도 안 한대?
엄마, 이거랑 이걸 똥파리, 똥파리. 한 번 잡았네, 똥파리. 아니, 또. 아니, 똥파리를 한 번에 잡지? 똥파리
똥파리를 죽였어? 어디 있었어?
똥파리가 여기 앉아서 왔다 갔다 하는데 똥파리 새끼 똥파리 하는데 바로 확 똥파리인 줄 알았는데 똥파리 이거
경외의 눈빛으로 쳐다본다 우리 뽀기가. 저 여자는 함부로 건들 여자가 아니야. 왜 갑자기 무다다한 거지? 나 진짜 이해가 안 가. 걔 왜 그러는지. 나 얘 가끔 이해가 안 가. 그치? 진짜 별나, 별나야 별나. 엄마 빼론 뭐해 지금?
지금 뭐 먹으니까 똑같이 있어.
뭐 먹어? 근데 그거 뭐야?
몰라, 빵.
우리 장수 입에서 꿀 떨어지겠다. 장수가 유일하게 나영이 아는 척할 때, 나영이가 뭐 먹을 때. 뭐 빼라? 장수? 장수? 아 이뻐. 주워 먹어.
없는데 아무것도.
근데 뭐 주워 먹는데 자꾸?
그것도 이 가장이.